냉장 보관을 하면 절대 안 되는 음식. 냉장고가 가게나 식료품점에서 산 많은 음식, 특히 우리가 바로 먹지 않은 음식들을 저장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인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우리가 냉장 보관을 하면 절대 안 되는 음식이 있다. 왜냐하면 차가워지면 질감 같은 그 음식의 성분을 일부 잃을 수 있으며 어떤 음식은 심지어 더욱더 빠르게 부패하기 때문이다. 아직도 어떤 음식들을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 알지 못하겠다면 염두에 두어야 하는 음식을 알아보자. 양파. 양파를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상온의 시원하고 건조한 장소에서 보관하는 것이다. 양파는 적절히 보관되지 않는다면 박테리아가 쉽게 발생하게 되며 냉장고에서 그 박테리아들이 더욱더 쉽게 증가할 수 있다. 양파는 껍질째로 보관해야 하며 숨을 쉬기 위해 공기에 노출이 되어야 한다. 양파가 냉장고에서 보관될 수 있는 때는 껍질을 벗기고 잘라서 이를 밀폐된 용기에 보관하는 경우뿐이다. 토마토. 토마토를 냉장고에 보관한다면 토마토는 천천히 질감을 잃게 되며 결국에는 신선하게 구매했을 때보다 맛이 없어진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전국농업연구소에 따르면 토마토가 냉장고 안처럼 차가운 온도에 노출되면 설탕, 산도, 다른 유익한 화합물의 수치가 떨어지게 된다. 상온의 건조한 장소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다. 감자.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원래의 맛을 잃고 말랑말랑해진다. 감자들은 씻지 않은 채로 서늘하고 건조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해야 한다. 그 이유는 습기에 노출이 되면 곰팡이가 자랄 수 있기 때문이다. 커피. 다른 많은 음식처럼 커피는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되어야 한다. 커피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그 맛과 향을 잃게 될 것이다. 또한 커피는 다른 음식으로부터 쉽게 냄새를 흡수한다. 그러므로 밀폐된 용기에 넣어서 보관하는 것을 추천하며 가능하면 어두운 장소가 더 좋다. 마늘. 통마늘과 쪽마늘은 상온에 시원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되는 것이 가장 좋다. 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그 효능을 잃고 더 빨리 상하게 된다. 반면에 냉장고 밖에서 보관하면 몇 달씩 보관할 수 있다. 꿀, 꿀은 밀폐된 용기에 담아서 상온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한다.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꿀은 더 빨리 끈적끈적해지고 결정화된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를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은 과일이 익는 것을 방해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 대부분 사람은 잘 익은 아보카도를 먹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 과일은 상온에서 보관하도록 한다. 빵. 사람들이 음식을 더 잘 보관하기 위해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빵을 냉장고에다 보관하는 것이다. 빵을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더 빨리 상할 수 있으며 빵이 더 빨리 상하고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다. 빵을 더 오래 보관하기 위해서는 시원하고 건조한 상온에서 보관해야 한다. 초콜릿. 초콜릿 역시 절대 냉장 보관을 하면 안 된다. 냉장고는 초콜릿이 아주 뜨거울 때나 필요하다. 초콜릿의 맛과 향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습기와 아주 뜨거운 열이 있는 환경에서 떨어뜨려 놓는 것이다. 파인애플. 파인애플을 냉장 보관하면 익는 것이 방해될 뿐만 아니라 그 맛도 잃게 된다. 이 과일이 낮은 온도에 노출되게 되면 파인애플을 익게 하는 효소가 파괴되어서 그 단맛을 잃게 된다.